안녕하세요. 하드캐리입니다. 소싯적에 우유 좀 마셔봤다면 알 그 이름. 네, 우유가 아니더라도 아인슈타인은 세기의 과학자죠. 다들 상대성이론은 기본, E는 mc제곱, 원자력 발전의 이론적 기초, 막상 설명하려니 입안에서 웅얼거리게 된다면 오늘 이 영상 보고 제대로 정리해봅시다. 갑자기 무슨 소리인가 싶겠지만 원래 공부 전 설이 재밌는 법이잖아요. 20세기 전후로 방사선 원소와 방사선의 정체가 알려지고 원자의 구조가 밝혀지면서 많은 이들이 핵에너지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아인슈타인은 스위스 베른에서 특허청 심사관으로 일하고 있었는데요. 1년에 대략 300여 건의 특허를 처리해야 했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오로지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 1905년에만 5편의 논문을 연속으로 발표했습니다. 게다가 3편은 세계 물리학계의 길이 남을 위대한 논문으로 극찬받습니다. 이때의 논문으로 노벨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이 모든 게 한국 나이로 27살 때의 일입니다. 역시 아인슈타인 선배님. 그리고 27살에 쓴 마지막 논문이 과학방정식 가운데 손꼽히는 물질이 가진 에너지에 대한 공식, 바로 E는 mc제곱입니다. 그대로 읽어보면 에너지는 질량과 빛의 속도의 제곱을 곱한 값이란 뜻입니다. 이 공식을 발표하면서 물질과 에너지는 서로 바뀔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무슨 뜻일까요? 예를 들어봅시다. 여기 우라늄이라는 원자가 있습니다. 원자는 더 변하지 않는 물질의 최소 단위라는 뜻인데 사실 그 안에는 양성자와 중성자로 구성된 원자핵, 그리고 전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자 중 하나인 우라늄도 양성자와 중성자로 결합되어 있겠죠. 그런데 우라늄 친구의 경우 원자 중에서도 무거운 편입니다. 이러한 우라늄의 중성자가 부딪히면 두 개의 가벼운 핵종으로 분열되는데요. 이것이 핵분열입니다. 나눠지고 보니까 반응 전의 질량보다 반응 후의 질량이 더 작습니다. 우라늄에 있던 질량은 어디로 간 거죠? E는 mc제곱 공식에 따르면 질량이 에너지로 바뀐 것입니다. 반대로 에너지가 질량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다시 공식을 살펴봅시다. 에너지는 줄, 질량은 킬로그램, 빛의 초속은 미터 단위로 나타내니까 물질 1kg의 에너지는 3억 제곱 줄, TNT 2천만 톤의 에너지입니다. 엄청 강력하네요. 이제 식의 뜻은 알겠습니다. 이쯤 되면 드는 생각이 있죠?
빛의 속도인 C는 변하지 않는 값, 상수라 가정합니다. 이것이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다른 과학자들이 빛의 속도는 상대적이라고 여긴 것과 달리 아인슈타인은 빛의 속도는 절대적이다 라는 굉장히 대담하고 일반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가정으로 여태 형성된 시공간과 관련된 물리적 이해의 틀을 완전히 부숴버렸습니다. 우리는 현재 아인슈타인의 E는 mc제곱 논리대로 질량이 줄어든 대신 발생한 강력한 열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원자력입니다. 원자력을 이용한 전기발전 외에도 GPS 보정, 기초입자 발견 등 아인슈타인의 발견은 다양한 분야에서 계속 검증, 활용되고 있습니다. 재미난 게 많은 유튜브 세상에서 아인슈타인의 공식을 알고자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의 과학은 여기까지입니다.